네, 내 이름은 연구가 지산. 난 내 연구소를 짓기 위해 빚을 졌다. 와, 나는 연구소를 하나 장만했는데 여기 근처이다. 저긴 것 같네. 저긴 것 같네. 누누누. 연구소로 가는 첫걸음. 따란. 괜찮고. 여기서 여기 이렇게 파는 건가? 문이 있네. 신기하고. 여기는 잘 수도 있고. 그렇군. 응? 왠지 느닷없이 돼지고기? 봉인됐나봐. 어? 여긴 생물과학, 생물할 때 죽일 때 쓰려고? 긴장을 했더니 그 화장실이, 후, 살 뻔했네. 뚜루, 뚜루. 관계자의 출입금지. 난 관계자니까 들어가도 돼. 아니, 이건 버섯소? 버섯의 DNA를 자극성으로 넣어야 된다 그러던데. 여긴 토끼네. 실험용인가 봐. 안녕? 귀엽네. 조용히 해. 뭐야. 여기도 버섯소가 저기서 탈출했어? 씨. 아무튼 간에 여기는 내 꿈과 희망을 담긴 연구소. 왠지 여기 물 새는 거 같는데. 이거 노래가 왜 이래? 여기다 일단 이걸 다 인챈트 시켜볼까? 그러자.
강타키를 한번 해볼까? 한방 뒤로 두 방. 나는 그럼 직업을 바꿔야겠다. 생물이 아닌 무기실험소! 갑자기 바뀐 지산연구소. 네, 여러분, 저는 지산입니다. 네, 연구소를 하나 장만하게 됐는데, 뭐, 빛이라기보다는 그런 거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아까침에 생물과학자라 그랬는데, 에휴, 여기 있는 무기를 보니까 저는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마법사? 아니에요. 여기 기지도 아니에요. 연구소예요, 연구소. 봐봐, 양조기도 있는데 뭐. 자, 그렇고 아무튼 저는 무기 발전 과학자입니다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!